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국민라디오 사운드오브뮤직 듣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사무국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조상운 사무국장 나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조상훈입니다.
예, 지난 주말에 올해 11번째 이사회가 열렸습니다. 어떤 논의들이 있었나요?
네, 새 방송 정책 관련해서 좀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지난번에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예.
예, TF 보고안이 최종 이사회 보고가 됐고요. 이사회에서는 뭐 TF 보고안 좀 권고 내용인데요. 그대로 좀 실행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의결해 주셨습니다. 주요 내용이 이제 그 편성 확대나 좀 새로운 변화를 위해서 조직을 좀 개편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의견이 이제 TF 안에 있었고, 예, 이사회에서도 이제 그 조직 개편, 이제 좀 직제 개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조직 개편이요? 예. 어떻게 달라진다고 얘기가 나왔습니까?
예, 지금 이제 구체적인 논의는 지금 이제 이사회 의결 내용에 대해서 또 그 해당 방송 제작국에서 좀 의견이 있기 때문에 이사회 재보고된 상태이긴 하지만 일단 이사회에서 의결한 내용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면요.
예. 예.
기존의 방송 제작국을 두 개 국으로 좀 분리를 하자. 하나는 보도국, 하나는 뉴 미디어국. 이렇게.
뉴 미디어국이요.
그렇죠.
예.
예. 보도국은 이제 뉴스케이 위주로 해서 보도를 하고요.
예.
뉴 미디어국에서는 이제 라디오 생방송 제작과 또 전략적으로 이제 집중할 필요가 있는 팟캐스트 제작, 요거 그다음에 인터넷 뉴스팀까지를 관할하는 체제로 개편을 하자.
예.
이게 이제 이사의 의견이었고요. 말씀드렸듯이 이제 수요일 날 실무국장 회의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회의 때 방송 제작국의 명칭은 좀 유지하는 게 어떻느냐. 이제 명함도 좀 다 팠고 또 저희 실무적으로도 이제 많이 바뀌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의견, 그리고 라디오와 TV가 생산하는 콘텐츠를 공이 이제 인터넷 뉴스 페이지에 반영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고려해서 두 개국 플러스 한 개 팀, 인터넷 뉴스 팀은 이렇게 따로 어디에 소속되지 않고 분리하는 방안이 지금 이제 이사회 건의를 하기로 했는데 이사회에서는 또 어떤 판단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방금 말씀해 주신 거는 이제 실무국장 회의에서 나왔던 얘기들이죠?
그렇죠. 예. 그 상태에서 지금 논의가 진행 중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사회가 뭐 12월 이사회가 이제 마지막, 올해는 마지막 이사회가 될 것 같습니다. 뭐 근데 12월 이사회, 1월 이사회 바쁠 수밖에 없고요. 왜냐하면 또 총회 준비를 논의해야 되기 때문에. 다만 이사회에서는 이제 실무국장단하고 또 저희 조직에 이제 팀장급이 몇 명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매체 분야에 있는 그런 팀장들하고 뭐 방송 정책이나 또 그동안의 어떤 얘기들, 서로 할 수 있는 얘기들이 못한 부분이 있다면 송년 모임을 겸해서 토요일 하루 정도 좀 시간을 내서 워크숍을 좀 간단히 갖자, 이런 제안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루어질 것 같은데 어쨌든 일정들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렇죠.
예.
네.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저희가 이제 노동조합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단체 협약이 이제 노사 간의 어떤 관계를 설정하는 중요한 그런 규정인데요.
예.
지금 체결하려고 이제 협상하고 있는데 회사 수정안, 회사안이 대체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사회에 그 내용을 보고했고요.
음. 예.
이사회에서 몇 가지 대목들은 노동조합이 좀 수정 제안을 해줬으면 좋겠다. 뭐 쟁점 사항이라기보다는 우리가 협동조합이라는 그런 법인의 성격을 좀 고려한 몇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음. 예.
특히 이제 신입 직원들에게 한 달 정도는 협동조합 관련 교육을 먼저 시키고 현업부서에 배치하는 방안, 이건 이사회에서 특별히 제안을 해줬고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뭐 노조도 공감한다면 그런 부분들은 이제 단체 협약에 반영이 돼서 앞으로 저희가 새로운 그 직원들, 함께 일할 직원들 뽑으면 이제 그 협동조합 관련 교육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강조하는 식으로 갈 것 같고요.
예.
노조는 지금 내부적으로 그 회사 수정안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조의 의견이 모아지면 뭐 이게 시기를 이렇게 급하게 다투는 문제는 아니니까 연내 또는 내년 초쯤에 노사 간의 이제 단체 협약이 체결되고요. 이게 유효기간이 2년입니다. 또 불합리한 점이나 뭐 회사가 상황이 또 개선되고 좋아지는 그런 게 있다면 이제 근로조건이나 이런 걸 다 규율하기 때문에 근로자 입장에서 노동자 입장에서 좋은 방향 또 개선하자고 하면은 회사가 합의하면 2년 안에도 또 바꿀 수 있는 것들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특히 협동조합이라는 특성을 잘 살린다면 노사 간에 잘 좀 대화가 이루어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경영 상황 뭐 이런 부분들은 우리 조합원분들께서도 궁금해하시는.
예, 이따가 사업 실적 보고서 요약 부분이 있는데요.
예.
그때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고요. 뭐 이사회는 당연히 이제 매달 조합 경영 상황에 대해서 보고를 받고 있으니까요.
예. 음.
이따 10월 사업 실적 보고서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예. 예. 그러면은 다른 질문 드리겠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그 이사회 하루 전에 또 우리 임직원들끼리의 워크숍이 있었잖아요.
예, 저 개인적으로는 지난 금요일, 토요일, 뭐 일요일까지 상당히 좀 피곤한 하루였습니다.
그러셨죠. 일정이 많으셨죠. 예.
정승조 아나운서도 밤늦게까지 새벽까지 있었죠.
예.
금요일 밤부터 시작해서 아시다시피 이제 뉴스케이가 10시 넘어야 끝나고요. 또 후속 작업을 몇 가지 하다 보면 거의 11시 돼서 이제 마무리하게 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카페에서 그 직원들 합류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워크숍을 했고요.
그렇습니다.
다음날 새벽까지 지하 카페에서 했습니다. 뭐 대부분의 불가피한 사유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임직원들이 다 참여를 했고요. 예, 출석 체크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누가 안 왔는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예.
특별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조합원이 하나 있죠.
예.
푸성미산이라는 조합원입니다.
그렇습니다.
성산동 사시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자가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보유하고 있던 다량의 이제 그 주류를 저희한테 지원해 주셨어요.
예.
맥주 150캔, 소주 뭐 두 박스면 작은 양은 아니죠.
아이, 그럼요.
예, 그래서 추가로 산 그런 술이 없었습니다. 막걸리 몇 병 외에는 없었는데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예. 그렇습니다.
한잔 하면서 소통의 기회가 저는 됐다고 생각합니다. 소수의 특정인들이 <laughs> 예, 소수를 향해서 많은 말들을 해서 소통이었느냐라고 반문할 수도 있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또 TV 파트에 있는 직원들하고 좀 얘기할 기회도 됐었고요.
그리고 항상 긴장하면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시간을 가지면서 또 긴장도 좀 풀고 이게 뭐 같이 뭐 먹는다는 거, 뭘 먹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게 또 소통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 그렇죠. 뭐 식사를 지금 다른 파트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할 기회가 별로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오랜만에 이제 한 자리에 모여서 같이 얼굴 보면서 얘기한다는 거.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 뭐 몸은 힘들었지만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다. 물론 또 아니라고 <laughs> 평가하는 분들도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서 제가 여쭤봤던 10월 사업실적 보고서 나왔다고요.
예, 저희가 이제 월말까지 해서 보통 다음 달 중순쯤 돼야 나오는데요. 지난주 금요일 좀 늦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미 홈페이지 저희 조합 게시판에 보면 운영의 공개라고 해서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냐면 이제 협동조합은 또 정관이나 법으로 어떤 운영 상황을 조합원들에게 투명하게 공개하게 돼 있기 때문에 매달 사업 실적 보고서하고 매달 열리는 이사회 결과 브리핑 이런 내용이 지금 운영 공개항에 있고요. 또 총회 열리면 총회 소식도 이제 앞으로 올라갈 겁니다.
예.
설명해드리면 10월에는 저희가 조합 생긴 이후로 월간 최대의 그 수입을 기록했습니다. 1억 7,200 수입이고요. 출자 예치금이 빠지는 수입입니다. 출자 예치금 수입 항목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전달인 9월보다는 3,080만 원 정도 늘어났고요.
예.
쓴 돈도 좀 많았습니다. 그 주중 공휴일이 생기면서 인건비가 좀 있었고요. 또 소모품 구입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전달보다 한 2,580을 더 썼는데 경비는 2억 3,200을 썼습니다. 10월 월간 당기 순손실은 5,900만 원 정도 손실을 봤고요. 5,900만 원 손실인데 이제 9월보다는 이게 한 500만 원 정도 개선된 금액이고요.
그렇군요.
예.
예.
항목별로 본다면 월 조합비죠. TV 수신료라고 저희 이제 회계 항목에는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게 1억 2,300, 전달보다 한 400만 원 정도 늘어났고요.
예.
광고 매출이 참 특이하게 많이 늘었습니다.
라디오 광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저희 TV 광고를 지금 안 하고 있기 때문에 4,100만 원, 4,130만 원.
예.
그러니까 전달보다 3,200만 원이 늘어난 거니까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 거죠.
예. 엄청나게 늘었네요.
예.
예.
카페 매출은 한 5개월 연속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부가세를 제하고 640만 원, 전달보다 한 15만 원 늘었는데 어쨌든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건 좀 고무적이고요.
예.
이렇게 해서 매출이 1억 7천 정도 되는데 9월보다는 3,670 정도 늘어난 금액이고요.
음. 예.
항상 조합원들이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 출자금 누적 뭐 몇 자냐 또 조합원 수 몇 명이냐 궁금해 하시잖아요.
예, 예.
10월 한 달에 출자 예치금은 증자 플러스 신규 출자금에서 8,510만 원 정도가 늘었는데 9월에 5,670과 비교하면 2,830이 늘어난 겁니다.
음. 예, 예.
다 아실 겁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그렇죠.
이른바가 아니죠.
증자, 릴레이.
증자 릴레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데 조합원들이 다 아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되다 보니까 시재가 월말 기준으로 해서 전달보다 570, 그러니까 한마디로 출자 예치금을 제하고 영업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5,900의 적자를 기록하고 있지만 통장으로 들어온 돈과 나간 돈을 따져봤을 때는 그래도 570만 원이 늘어났다.
음. 예.
이런 얘기고요. 후원금은 187만 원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예. 근데 궁금한 게 어찌됐든 이 사업 그리고 경영 상황에서 우리가 조합원분들께 그런 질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조금 더 이렇게 우리가 주력으로 해서 조금 더 많아졌으면 한다라는, 예를 들면 CMS 신청이라든지 지금 상황에서 제일 좀 집중적으로 좀 중점으로 봐야 되는 부분은 어떤 겁니까?
예. 그렇죠. 항상 또 조합원들 궁금해 하시잖아요.
예.
우리 조합원이 28,100 몇 명인데 이 중에 월 조합비 사용료 내고 있는 분 몇 분인지 항상 궁금해 합니다. 선납하신 분, 또 CMS로 지금 월 꼬박꼬박 매달 며칠에 11,000원이 됐든 뭐 5만 원 이체하는 분도 있고요.
예.
요 인원이 아직 50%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주중에 이제 저 정승조 아나운서도 6층에서 같이 근무하기 때문에 알겠지만 조합원들이 두세 분 나오셔서 전화하시고 뭐 설명하고 그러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모르고 계신 분들 많고 또 이렇게 넉넉한 분들이 많지 않잖아요. 저희 조합원들 중에.
지금 한 몇 분 정도 신청을 지난번에 14,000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지난번에 말씀하셨는데, 네.
CMS로만 본다면요. 그렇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저희 CMS로 신청한 거는 이게 21일 지난주 말 기준인데요. 10,478건이고요. 선납하신 분들이 있어요. 저 뉴스케이 시작한 4월, 5월에 선납자가 많았는데, 그리고 CMS가 아니고 이제 출자금 보통 보내시던 계좌로 계좌이체를 또 신청한 분이 한 600분가량 됩니다.
예. 예.
이런 분들이 이제 3,100명, 선납이나 이제 계좌이체, 그 출자금 계좌로 이체하는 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 분들이 합해서 3,100명이고 CMS가 10,478명이니까 이 둘을 합한 숫자가 사실상 저희한테 출자금 말고 월 사용료를 낸 분 또는 내고 있는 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13,578. 그러니까 14,000이 아직 안 된 거죠.
그렇군요.
숫자를 본다면 28,000의 절반이 아직은 안 되는 숫자고요. 저희가 꾸준히 이제 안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 방송 듣다가 나는 그거 몰라서 아직 신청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만 주셔도 1, 2분이면 간단히 해결됩니다.
번호가 몇 번입니까?
3144-7737. 최근에 <laughs> 좀 재미있는 에피소드 있었죠.
예.
조합원들이 전화하니까 요새 하도 보이스피싱이 많잖아요. 당신들 이 보이스피싱 아니냐고 이렇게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확인을 해드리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김용민이나 노종면을 바꿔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노종면 국장이야 9층에 있어서 못 바꿔줬고요. 김용민 PD가 일하다가 두 번 전화했죠. 어디라고 <laughs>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전화드렸더니 이제 확인하고 아, 사기 아닌 거 알겠다.
확인하고 보이스피싱이 아닌 걸로.
그럼 아닌 걸로 확인하고 이제 신청을 해주셨던 분도 있었고요.
네.
뭐 그 당연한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화로 자기 계좌번호를 불러주고 여기서 달달이 그 11,000원이 됐던 얼마가 빠져나가게 한다는 거 이제 개인정보 차원에서 되게 꺼려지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3144-7737 02에 서울에서 걸려오는 3144 하면 이거 국민TV 사무국이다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절대 그 보이스피싱이나 사기 아니니까 예, 좀 전화를 잘 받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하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지난달 외주 용역비가 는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예, 사실 라디오 개편하고 제일 고민됐던 부분이 외주 용역비를 한 3분의 1 이하 수준으로 줄이지 않았습니까?
라는.
예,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저희가 그 협찬을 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9월이나 8월 중에 그 미처 나가지 못한 외주 용역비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수입이 그래도 발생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 수입으로 보전을 해주자라고 해서 지급하지 못했던 외주 용역비가 이제 추가로 지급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게 9월보다는 눈에 띄게 아마 증가했을 겁니다. 정확히 잘 짚어내셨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시범 사업으로 운영하기로 한 쇼핑몰 진행이 어떻습니까?
네, 지난 주말에 있었던 이사회 때도 좀 보고를 드렸는데요.
예.
지금 뭐 도메인도 등록해 놨고요. 여러 가지 이제 쇼핑몰 하려면 전자상거래가 당연히 수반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관련해서 지금 계약 절차가 거의 다 마무리됐고요. 김정일 이사가 이제 좀 중심을 갖고 여러 가지 일을 하시면서 홍성필 간사가 지금 이제 그 일을 그 전담해서 하고 있는데요.
예.
진행이 많이 됐습니다.
아마 설문조사도 몇 차례 있었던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쇼핑몰에 입점하실 분들, 나 조합원인데 나는 이러이런 상품을 이 쇼핑몰에 입점하고 싶다라는 분들 대상으로도 설문조사가 이루어졌고요.
예.
관련해서 이사회에서도 이제 의견 있었고, 점검 사항도 좀 몇 가지 말씀을 하셨고요.
예.
당장 내일이죠. 내일 오후 3시에 이제 카페에서 이 쇼핑몰 설명회 그리고 또 의견 수렴, 지난번에 실시한 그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아마도 입점하려는 그 쇼핑몰에 참여하려는 어떤 생산자 조합원들, 그리고 이제 쇼핑몰 평가단, 그리고 또 무슨 논의 하는지 다 듣고 싶다 하는 조합원들은 제한 없이 와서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 오후 3시고요. 미디어 협동조합 국민카페에서 열린다는 점 아마 김정희 이사께서 대략적으로 설명하시고 또 궁금한 내용들은 이제 질문도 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내일 오셔도 되고요. 이르면 이제 연내, 늦어도 내년 초에는 공식적으로 좀 오픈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